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느헤미야 7장과 8장을 읽습니다. 과거에서 배우는 것 없이 과거를 잊은 나라는 겪었던 어려움을 되풀이할 위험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의 삶을 이끄셨던 과거 하나님의 은혜를 잊는다면 현재 내 삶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볼 수 없습니다. 과거는 현재의 디딤돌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해줍니다. 어렵사리 52일 만에 완공된 성벽의 재건을 축하하고 고생한 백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성전 봉헌식을 해야 할 시기에 느헤미야는 또 다른 문제점을 발견합니다. 예루살렘의 인구가 적어 예루살렘을 방어하기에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경비 책임자를 세워 방비하게 하고 귀환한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읍에 정착하도록 곧바로 인구 재배치 작업을 합니다. 7장은 이 작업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실시한 인구조사 결과를 기록합니다. 1절과 2절에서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을 세웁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충성스러운 사람입니다. 실력과 학력, 소유의 많고 적음이 먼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이 해결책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또한 7장에 나오는 귀환자 명단은 에스라서 2장에 언급된 명부와 조금 다릅니다. 학자들은 조사자들이 관점을 달리하여 계수하였거나 혼동하기 쉬운 히브리어 숫자 표기를 후대 필사자들이 잘못 옮긴 것이라 추측합니다. 명단보다도 온갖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성벽 재건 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합니다. 일곱째 달에 모든 백성이 수문 앞 광장에 모입니다. 제사장 겸 학자였던 에스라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율법책을 읽습니다. 말씀이 들려졌을 때 모든 백성들은 아멘 하며 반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외쳐질 때 그들은 조금씩 회복되어져 갑니다. 말씀이 외쳐지자 자신들의 범죄함을 깨닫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며 웁니다. 느헤미야와 에스라는 9절에 나와 있듯이 오늘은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고 울지 말라고 다독입니다. 그렇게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회복의 공동체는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두 말씀을 경험합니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말씀대로 행합니다. 어떻게 행합니까? 초막절을 지킵니다. 애굽에서 구원받은 뒤 광야 생활을 기억하는 초막절을 지킴으로 바벨론 포로에서의 구원을 회상하고 기념하는 구원사적인 의미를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가끔 학창시절 받은 은혜를 그리워하고 지난 수련회 때 받은 은혜에 머물러 있는 분들을 봅니다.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아무리 과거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더라도 과거 회귀형 혹은 과거 추억형 신앙인이라면 곤란합니다. 자라나지 않는 믿음, 성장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현재 진행형이어야 합니다. 과거에 만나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야 내일도 그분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과거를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거기에 머물지 마십시오. 그리고 매일 새롭게 부어주시는 말씀의 은혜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지금 이 순간 말씀하시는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은혜가 샘솟듯 넘치게 될 것입니다.